지금 대학언론인 네트워크 부산 지역 위원장을 맡고 있고요.
청주대학교 청대신문에서 편집국장으로 일하고 있는 맹찬호라고 합니다.
단국대학교 다니고 있고요. 독립언론 대학알리에서 대표로 활동하고 있는 차종관이라고 합니다.
그런 연대체가 필요하다는 걸 느꼈습니다.
항상 사람들과의 소통이 부족했고 연결이 부족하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. 그런 점의 부족한 점을 해결하고자 대학 언론인 네트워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.
그래서 연결과 지원 이 두 키워드를 통해서 대학 언론의 위기를 극복해 나가고자 합니다.
기댈 수 있는 곳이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.
누구나 함께 할 수 있다.
솔루션이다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.
저는 기쁨이었습니다.
갈증이 가장 생각이 납니다.
처절인 것 같아요.
대학언론인 네트워크
대학 언론인 네트워크
대학 언론 네트워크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